이 남북한의 군사 경쟁은 핵무기를 제외하고는 계속 시속해요. 지금 양안 사태 때문에 한국군, 주한미군이나 한국군이 이제 끌려 들어갈 거다. 주변에 있는 미군 기지를 때릴 가능성이 있어요. 때리면 이제 동북아 세계대전이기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는 평양이 한반도의 수도라고 생각하고 서울을 없애야 되는 대상이에요. 그러면 그 규모의 폭탄 하나만 떨어져도 우리는 다 몰살.
북한이 올해에만 네 차례 미사일 시험을 공개했더라고요. 현재 북한의 미사일 기술력 어느 정도 수준까지 왔다고 좀 보고 계실까요?
가장 뭐 핵심적인 게 간단히 말씀드려서 이제 고체 연료.
네.
그것까지 왔으면 거의 다 온 거죠. 근데 이제 대기권 밖으로 나가서 뭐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탄 이런 부분은 아직 완성이 안 된 것 같은데 일단 연료 계통에서는 고체 연료까지 왔으면은 거의 뭐 한 칠십 퍼센트까지 오지 않았나 기술이.
음. 네. 음. 어. 어.
그래서 이천삼십 년도 가면은 뭐 대륙간 탄도탄을 완성시킬 수 있을 거로 보는데 시중에서 얘기하는 대로 뭐 러시아가 그 부분은 기술을 뭐 줬다 안 줬다 하는데 최근에 이제 북한의 무기체계 공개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김정은이가 보면은 아, 러시아가 머리를 쓰긴 써요. 우리하고 또 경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수출 수입하는 게.
음. 네.
그래서 전략 무기는 결국 뭐 그런 탄도탄 기술이라든지 재진입, 그 다음에 뭐 수중에서 이제 에스엘피엠 원자력 추진 기관의 잠수함 이 부분을 상당히 지금 자기들이 이렇게 좀 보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결정적인, 그러니까 김정은이 원하는 거는. 그런데 재래식 무기, 소위 방어할 수 있는 무기, 그게 바로 이제 조기경보 통제기 기술.
아. 네네. 음.
그리고 지금 그 소위 에스 삼백의 북한판, 그거는 이미 이제 기술이 들어간 것 같아요.
음. 음.
그 이제 명분이 그 옛날부터 보면은 특히 이제 베트남전 때 보면은 북베트남 중심인데 일단은 이 북베트남을 그 당시에 소련이나 중국이 중공이죠. 지원을 해요. 그런 면에서.
네.
그러니까 방어하는 무기는 철저하게 다 줬어요. 명분을 이제 실-, 세우는 거예요. 왜냐면 유럽에서도 뭐 이제 좌파들 뭐 그런 게 진보주의다 그 당시에도 뭐 미국도 있었고 하기 때문에 명분을 이제 가져가면서 결국 이제 칠십오 년도 적화 통일됐는데 지금 현재 러시아가 그런 기조인 것 같아요. 일단 방어 무기는 줘도 나중에 할 말이 있다. 기술이다.
어.
그래서 오늘 현재 보면은 그런 쪽으로는 이제 기술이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북한 입장에서는 전략 무기들은 더 시간을 자기들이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음. 어.
그냥 바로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또 미국에서 평가, 평론 나오는 거 보면은 한 사, 오 년 더 걸릴 거다. 완전하게 그 미국 타격할 수 있는 아이씨비엠 완성이라든지 한 사, 오 년은 더 좀 이 시간이 있는 것 같아.
아. 네네네네.
우리는 이제 반대로 이쪽이니까 서방 측에서는 지금 당장 그 완성된 건 아니니까 좀 더 대응 체계로 또 우리도 맞-, 똑같이 해야 된다.
음. 조금 시간을 예. 마 네, 마련해야겠네요.
예.
러우 전쟁을 통해서 이 무인기 중요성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우리 군과 북한의 무인기 운용 능력을 좀 비교해 주시자면.
아, 남북한 그 무인기라고 이제 넓게 얘기하셨는데 두 종류로 봐야 돼요.
네. 아, 네.
구분이 잘 안, 안 할게 얘기들 하는데 큰 거 있어요. 무인기 큰 거. 저번에 막 착륙하다가 헬기 들어받았죠.
음.
그건 소위 옛날 이십 년 전부터 유에이브이, 큰 거는 유에이브이라고 그러고, 그다음에 우크라이나 전쟁은 갖다 들이박잖아요. 뭐 작은 것도 요만 아주 작잖아요.
네. 네.
그건 드론.
장안거 위주는 드론. 실상은 그냥 일반 언론 보도를 북한에서 보도하는 거나 우리 거를 이렇게 보면은 그냥 답은 간단해요. 아, 이제 시작이구나, 경쟁이.
음.
그러니까 북한도 자폭 드론을 별로 준비를 안 했나 보더라고. 음. 그래서 이제 김정은이가 직접 시찰해서 야, 빨리 만들라고 시작. 근데 우리도 똑같은 입장이에요.
네. 아, 우리도.
근데 그게 반사적 반대적으로 아, 대한민국에서 자폭 드론을 이제 막 예산을 돈을 마련해서 이제 계약도 맺고 해외 업체 거를 뭐 폴란드, 이스라엘, 뭐 미국제 그 막 서둘러서 직구를 하니까 북한도 아, 우리는 뭐 직구가 안 되니까 빨리 러시아 기술 일부 반서 만들라고.
음. 네. 어, 네.
그래서 이 남북한의 무인기 경쟁은 지금부터다.
지금.
네, 그러면 이제 자폭 드론 쪽으로 말씀드린 거고, 큰 무인기 유에이비 그 중에서 이제 북한도 우리하고 똑같은 글로벌 호크라는 거하고 똑같은 큰 무인기 막 무슨 뭐 에리, 에이리언 같이 생긴 그 둥그런 머리를 갖고 있는.
네. 네, 네, 유에이비. 음, 네.
그러면 그 저 카피를 그냥 프라모델 하듯이 카피를 떠자 그건 아니고 이란 쪽에서 기술이 제공된 것 같아요. 왜냐면 이란 쪽에 몇 년 전에 미 해군이 그 해군용 글로벌 호크를 가서 가다가 격추됐어요.
음.
그러니까 잔해를 다 주웠죠.
네.
그래서 이제 다 측정을 해봤죠. 역설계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란의 기술이 그 외형 그 디자인 설계가 북한으로 이제 제공이 된 거. 그래서 똑같은 이제 글로벌 호크 계열이 이제 등장을 해서 역시 그것도 이제 보여주잖아요. 이제 뭐 며칠 안 됐어요. 뭐 시찰해가지고 앞에서 이렇게 쓰고서 이러면서 뭐.
아.
그래서 실상은 남북한의 무인기 경쟁 그건 이제부터다. 그 전까지는 재래식 무기라든지 특히 핵무기, 북한 핵무기에 아주 온 힘을 다 기울인 거죠.
음.
나름 자기들 살기 위해서. 밸런스를 서로 잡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핵무기 부분은 제외해야 되겠죠. 우리가 없으니까.
네.
대한민국 국군은 없으니까.
지금 시작이라면 양쪽의 무인기 능력이 좀 엇비슷한 걸로 지금 보이는 거잖아요. 근데 북한군은 드론전을 이번 러우 전쟁에서 경험을 실전 경험을 했고 우리 군은 사실 그렇지 않은데 이 경험의 격차가 좀 전력 차이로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세요?
우크라이나 전쟁에 이제 파병된 북한군은 자기들이 살기 위한 생존술을 지금 배운 거고, 우리 대한민국 국군은 한 오 년 전부터 이걸 이제 시험 테스트를 많이 했어요.
음.
그러니까 부대 단위로 뭐 사단급은 아니더라도 사단 이하의 뭐 한 연대급이나 여단급 수준으로 그 특정 부대를 지정해서 뭐 이십오 사, 이십오 사단이라든지 전방에 있는 전국에 있는, 그래서 테스트나 운영을 이제 해보다가 최근에 이제 한미연합 훈련 때 본격적으로 같이 이제 막 공격하는, 드론 갖고 공격하는 거.
네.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딱히 뭐 우리가 뭐 불리하다? 그건 아니에요. 우린 공격을 해보는 걸 해본, 그 시행을 해본 거지, 저쪽은 이제 방어죠.
어.
막 이렇게 풀을 갖다 뭐 붙이는 거, 뭐 나무 풀을. 근데 그것도 드론이 사실은 주야간 그 센서가 좋다면은 고정돼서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보면 돼.
아, 뭐 보일 거.
소리 잘 안 나잖아요. 그래서 위에서 조종하는 이제 일 인칭 드론 보다가 조금 움직이고 갖다가 박으면 되죠.
네. 네. 왜냐 아, 그쵸.
근데 그러한 그 위장술은 이미 뭐 베트남전 때도 그 북베트남군이 이미 다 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오십사 년도에 똑같은 그 스타일로.
아.
그러니까 새로운 그 기술은 아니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북쪽에서 볼 때는 자기들이 옛날 그 북베트남이 했던 거를 그대로 뭐 자료가 이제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그 당시부터 계속 모아진 거를 이제 꺼내보고서 아, 요렇게 하면 발견 못할 것이다.
그래서 응용을 한 거죠. 근데 우리는 이미 뭐 공격하는 쪽으로만 막 발달돼서 시작을 했으니까 뭐 막상 막하.
어.
예, 그래서 그것도 이제 시작이다.
음.
서로 뭐 누가 우위를 점한 건 아니다. 그 비슷한 시기에 시작하는 거고 좀 그동안은 다른 무기에 너무 이제 집중한 거죠. 우리는 뭐 전차라든지 전 KF 이십일 이런 데 집중한 거고 잠수함이라든지 북한은 이제 핵무기만 하다가 이제 재래식 무기도 이제 강화하는 쪽으로 이제 넘어가는 지금 순간이죠. 예.
북한이 이제 최근 디엠지 인근의 장사정포 이거를 이제 타격이 정밀 타격이 가능한 방사포로 이제 교체를 하겠다.
네. 네. 교체하고 있죠. 예.
네. 서울 불-, 불바다 위협이 뭐 현실화될 수 있지 않냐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 현재 우리 군의 방공 요격 체계로 실질적인 어떤 대응이 가능할까요?
일 단계가 이제 천구백구십사 년도 불바다 위협 서울 그때 이제 문제가 이제 시작되면서 급하게 뭐 미국제 엠엘알에스를 산다든지 그 당시 정부에서 조치를 했죠.
음.
응급 조치를 해서 그 전력들이 자리 잡은 게 구십구 년도.
음. 네.
뭐 그때 뭐 이제 현장을 가봤으니까 <laughs> 어떻게 자리 잡았는지. 그 다음에 이제 이천 년대 가면은 이천오 년도부터 그 당시 정부의 정부 시작이 아 그럼 장사정포를 이제 즉각 때릴 수 있는 항공 전력, 그다음에 자주포 체계를 어떤 정보 체계, 미국의 어떤 그런 정보 체계를 그대로 배워서 심자 해서 한 십여 년 동안 그 일을 이제 돈을 투자하면서 국방예산 투자하면서 완성이 됐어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장사정포는 소위 이제 뭐 동굴에서 들어갔다 나왔다 아니면 후면에 또 뭐 자기들 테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다 연구해서 대응이 이제 완성이 된 게 뭐 한, 한 오 년 전?
네.
그래서 그거는 돼요.
음.
포에 대한 거는. 그건 좀 느리니까.
어.
포탄 쏘고 뭐 또 쏘려고 이제 재장전 할 때 그때 타격하면 되기 때문에 공군의 뭐 전투기 전력이나 뭐 정밀 유도 무기들 투발 이렇게 하는 거, 투발사하는 거.
네.
그다음에 이제 하다못해 뭐 함정에서 이제 지상을 때릴 수 있는 함대지 미사일, 그, 그걸 상대로.
네.
그다음 지상의 자주포가 뭐 우리나라가 이천여 문이에요.
어.
전 세계적으로 드물, 상당히 드물어요.
음.
그게 다 그것을 대응하기 위해서 북한의 장사정포. 그랬더니 이제 북한이 어, 이천십팔 년부터 등장하고 이제 가지고 나온 게 말씀하신 북한식으로 얘기하면 방사포.
어.
우리나라는 다연장 로켓포라고 하죠.
아, 다연장 로켓.
예, 그것의 어떤 그 사이즈, 포탄의 로켓탄의 사이즈를 점점 키우면서 멀리 날아가, 커, 점점 커지고, 그리고 다 차량화 시켜줘.
네. 음. 아. 네. 음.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트럭, 그 이렇게 볼 수 있는 트럭, 이제 고성능 트럭, 헤비, 헤비급.
음.
그게 뭐냐면 이제 빨리 쏘고 한 번에 쫙 쏘고 도망갈 수 있는, 그 자리에 있지도 않는. 이제 그 체계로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어 이것도 시속 게임이에요. 아 이것 이것도 지금 대응해야 되는데 장사정포는 됐는데 구비가 됐는데 어 이거 뭐냐 하다 보니까 그 북, 이스라엘식 아이언돔 있죠.
어.
그거를 도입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너무 비싼 거예요. 그리고 이제 머뭇거리다가 한 삼 년 전에 아, 국내 개발을 본격적으로 하자. 본격적으로. 그 전에 이제 기획된 건 있었는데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지금 뭐 이천이십팔 년 빠르면은.
네.
그런데 이제 그게 국방 관련 기관에서 보니까 말 이게 발표를 하기 위해서 너무 서두르는 거지 실제 그것을 이제 양산 배치를 실전 부대 한 이천삼십 년도, 삼십 년에서 이 삼십이 년도 그, 그 시점이면은 이제 배치가 이스라엘제 같은 게 이제 우리가 수도권에 배치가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우리가 이제 보신 장면은 이란이 이스라엘 그 막, 막 날라오잖아요.
네.
다 막잖아요. 뻥뻥 막잖아요. 그 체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미사일도 쏘고 뭐 로켓탄 쏘고 그거를 이제 한국화 시킨 거죠.
음.
그래서 공백 기간이 이제 북한의 방사포가 저렇게 이제 막 대량 배치를 시작했는데 그냥 그것을 봤을 때는 야, 큰일 났다. 또 로-, 로켓탄 엄청 날라오겠다 하는데 북한 역시도 만들어야 되잖아. 재료 사가지고 만들어야 되잖아.
네, 그렇죠.
근데 그거를 남한을 상대로 위협을 주기 위해서 몇 달 전에 광장에다가 다 모이라고 해가지고 한 육십 대를 모아놓은 적이 있어.
아.
일부러 겁주려고.
아. 네.
근데 실제 그 아래 그 로켓탄이 비싸기 때문에 북한이 째라도 그걸 실제 탄을 그만큼 갖고 있느냐. 그러니까 철학만 보여준 거예요.
음. 아, 무기만 보여.
어, 남조선 겁먹으라고 이러면서. 우리 와, 씨, 큰일 났네.
음.
야, 빨리 또 개발해. 이러다 보니까 이십팔 년도에 뭐 한국형 아이언돔을 뭐 배치를 시작하겠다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며칠 있다가 아이, 그건 너무 성급하게 얘기한 거다.
네.
이천삼십 년 넘어가야 된다.
어.
근데 역시 북한도 그거를 전 그 디엠제드 휴전선 전방에 전 골고루 배치하려면 역시 대량 배치하려면 뭐 똑같이 시간이 걸리고 돈을 이제 어디서 벌어와야 되잖아요.
음. 시간이 걸리겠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파병한 거예요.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은 이 남북한의 군사 경쟁은 핵무기를 제외하고는 핵탄두를 제외하고는 계속 시속해요.
시소네요, 진짜.
시속해요. 근데 그거를 잘 이렇게 좀 아쉬운 게 얘기들을 안 해줘요. 스스로 공부를 해야 돼. 막 무슨 연구를 해야 되고 스스로 이렇게 막 들여다보고 막 이 종이를 뚫, 뚫, 뚫어지게 봐야 되는 그런 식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혼자 알게 되고 유심히 이제 영상 자꾸 보다 보면 아 이게 왜 막
아. 음.
일반인들한테는 명쾌하게 해설을 해주는 분들이 좀 드문 것 같아요.
음.
그냥 과장된 것만 겁을 주거나 뭐 K방산 막 그냥 뭐 우리 돈 떼돈 번다 뭐 이런 좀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현무 파이브 얘기가 안 그래도 네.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현무 파이브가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과 뭐 타깃을 한 이 미사일인지.
그것도 일단 우리가 본 게 작년 시월 달 국군이나 본 게 시제, 시, 일종의 시제품 성격이에요.
네. 그쵸.
아직 대량 배치 안 됐어요. 그러니까 핵무기 개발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재래식 탄두 가지고 엄청난 파괴를 얻자.
음. 음.
그래서 뭐 구 톤의 뭐 탄두가 유력이 있다.
음.
그런데 다들 그, 그것을 보면서 그날 그것을 보면서 바로 이제 해설을 내놓은 게 아, 북한의 김정은이가 있는 벙커를 그냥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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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들어가는 그 정도의 탄두다.
어, 뭐.
그래서 이제 겁을 주게 한 또 이것도 뭐 일종의 선전전이죠.
음. 네.
근데 아직 그게 실전 배치까지는 아직 전이에요.
음.
그래서 좀 더 기다려야 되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그 다음에 얘기 나온 게 지금 양안 사태 때문에 우리 뭐 한국군, 주한미군이나 한국군이 이제 끌려 들어갈 거다.
어, 네. 음.
그래서 그것을 대비하기 위해서 생각, 그러니까 기획을 두 가지로 한 거예요. 핵무기는 없지만 일단 북한의 그 지휘부를 이제 아주 초토화시키는 거하고, 더 멀리 나가서 이제 중국군이 이제 이 양안 전쟁에 자기들은 뭐 압도적으로 성공해서 그 주변에 있는 미군 기지를 때릴 가능성이 있어요. 물론 이제 그들 입장에서도 딜레마예요.
아.
이거를 때리면 이제 동북아 세계대전이기 때문에 그때 때리지 않고 하면은 다 몰려들거든.
그쵸. 음.
그리고 이 동북아에 있는 미군 항공전력이 최근에 진짜 신속하게 현대화됐어요. 네, 잘들 모르시는데 현대화가 지금 뭐 이월달, 삼월달 막 급하게 되고 있어요.
음.
전쟁 대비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항공기지.
음.
그러면 대한민국에는 이제 오산과 군산이 대표적인 미군 주한 미공군 기지인데 특히 그 군산기지를 때리고 시작해야 돼요.
음.
근데 군산기지에는 한국군도 들어가 있어요.
음.
그럼 이제 미사일을 중국군이 군산기지를 미군 생각으로 때리잖아요.
네.
그게 우리 한국군 그 격납고에도 떨어지고 한국군이 죽을 수 있는 거예요. 뭐 오, 오산에는 또 우리 지휘부가 있고 작전사가.
음.
그래서 이게 끌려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음.
그러면은 똑같이 반격을 해야 되는데 전면적으로 반격하면 또 중국이 또 그래도 대국인데 우리가 뭐, 뭐 전면적으로 뭐 함정들을 투입하고 뭐 전투기를 막 공습하고 그럴 수는 없, 없을 거라고요.
음. <laughs> 그쵸. 음. 음.
뭐 정, 어떤 정권의 성격 떠나서 이게, 이게, 이게 좀 그게 작기 때문에 생각이.
음.
<laughs> 그래서 또 주권이 있기 때문에 안 할 수는 없어서 현무 파이브 같은 멀리 날아가는 미사일.
음. 네.
일단 이게 크잖아요.
네.
뭐 탄두는 이제 구 톤은 북한을 상대로 했을 때 구 톤짜리에서 막 다 초토화시키는 거고, 멀리 가기 위해서 일단 이 플랫폼 미사일 자체를 장거리 미사일, 그러니까 중거리인데 멀리 갈 수 있게끔.
어. 음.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중국군의 미사일 쏜 기지를 다시 반격을 고금, 그것만 점타격, pinpoint 타격을 한다든지 아니면 중국군의 이쪽에 공군기지를 활주로를 때린다든지 그 정도는 할 수 있고 있다고 봐요.
음. 네. 음.
주권 문제 때문에.
음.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또 바보 천치되니까 나라가.
음.
그래서 그런 제한적인 반격, 상징적인 그 용도로 일단 준비를 하는 거예요. 가까운 장래.
음.
그러니까 이천이십칠 년 이후에 만약에 그런 상황이 있을 때는 최소한의 우리도 반격, 핵무기는 아니지만은.
방, 음. 네.
그래서 그런 정도로 지금 이게 무기가 기획이 되고 나온 거죠. 그럼 다들 뭐 김정은 그 지하, 지하 벙커, 지휘 벙커를 그것만 있는 건 아니고 중국군의 공군기지 저 그 위구르 아주 그 넘어 있잖아요.
음. 어.
깊숙한 곳.
네.
그 생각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탄, 그 미사일 채가, 탄체가 크잖아요. 그럼 멀리 가게 하기 위해서 연료를 더 실어야 되잖아요. 그건 그 탄두는 작은 걸로. 그 정비례합니다.
어.
같이 이렇게 맞, 맞춰서.
음.
그래서 그 정도 생각을 지금 한다고 제가 이제 알고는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핵을 보유하지 못하다 보니까 독자 핵 무장론도 나오는 쪽이 있고 뭐 핵 잠재력론을 위해 둘러싼 논의도 좀 활발한데 대표님은 좀 현실적으로 어느 쪽에 더 조금 무게를 두고 계실까요?
아, 주한미군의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달 이전까지 전술핵 무기, 공중 투발식의 주력이 전투기에서 떨구는 것 날아가서.
네. 네. 음.
그것이 있었죠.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구월 달에 일방적으로 갑자기 그거를 이제 철수를 시킵니다. 다. 음. 전술핵 무기, 공중투발 무기를 이제 철수하니까 그날부터 아우 잘 됐다고 북한 이제 <laughs> 핵무기를 개발해 그날부터 어 같이 이제 나는 반대로 그동안에 내가 오십팔 년부터 이 전술, 주한미군의 전술 핵무기에 시달렸는데 나갔으니까 이제 내가 이제 만들어서 위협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된 거고 북한의 이제 본격적인 핵무기 개발은. 그래서 현실적인 거는 이제 이 전술 핵무기, 공중투발식 전술 핵무기를 왜 얘기했냐면은 아, 주일미군, 일본 있죠. 일본에는 그 뭐 원칙 있지 않습니까? 핵무기 반입 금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냉전 시절 때 칠십, 팔십 년대, 뭐 한 육십 년대부터 한 삼십 년 그 사이에 냉전 끝, 끝나기 전까지 그 모의탄, 공-, 전투기에서 투발할 수 있는 이제 전술 핵, 핵무기, 그냥 일반 무슨 뭐 보조연료 탱크같이 생겼어요.
음.
뭐 특이한 점도 없어요.
음.
그의, 그것의 훈련탄을 수시로 반입을 해서 훈련을 합니다. 일본인들은 관심 있는 사람들은 아는데 일반인들은 모르고 지나갔죠. 그러니까 그런 식의 전술 핵무기, 핵, 핵폭탄을 이제 한반도에 훈련 명식, 형, 그 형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게 하면 돼요. 현실적으로. 굳이 나 배치했다 이럴 것도 없고. 왜냐하면 노출될 수밖에 없는 게 그 일반 매니아층이나 방송국이나 뭐 신문사에서 이 하신 분들이 워낙 이 촉이 좋아서 <laughs> 포착이 돼요, 결국.
어.
예. 주변에 엄청 뭐 이렇게 가서 찍거든요. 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노출을 시키는 거예요.
음.
아, 수시로 들어온다. 뭐 훈련탄 탑-, 탑재 훈련을 한다. 뭐 진입하는 방법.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전술 핵무기를 아, 좀 다시 제 그 적용을 하면 되지 않을까. 복잡하게 뭐 핵무기 개발은 뭐 경제 뭐 지금 트럼프한테 당하고 있지만은 그거보다 뭐 몇 배, 몇십 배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미국으로 하여금 자기 자산을 수시로 들락달락하게 이미 선례가 과거에 있었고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게 아, 괌에 뭐 괌 가보셨지만은 괌 자체가 다 저기입니다. 미군 기지입니다.
음.
극히 뭐 우리가 관광 가서 하는 부분은 다 극히 일부예요. 전체 그 도로라든지. 그래서 그런 그 전술 핵무기를 운영할 수 있는 참, 그 기지에서 운영해서 뜨게 할 수 있는 그 기반이 다 돼 있어요. 그래서 괌 앤더슨 기지 중심으로 해서 수시로 왔다 갔다 하면은 그거 자체가 견제가 돼요. 이 핵무기라는 게 지금까지 실전 사용한 거는 공중에서 이렇게 투발한 떠, 떨어뜨린 그 히로시마 나가사키인데, 음, 최근에 또 뭐 러시아 폭격기, 중국 폭격기가 막 자꾸 동해안에 뭐 울릉도 독도에 온다 그러잖아요.
어, 네.
근데 대수가 몇 대 안 돼요. 영상 보시면은.
어.
근데 그게 왜 무서운지 아세요? <laughs> 그 핵폭격기인데 탑재하고, 예, 탑재할 수 있는 히로시마나 나가사키에 실제 투발한 폭격기는 한 대, 한 대, 한 대가 그냥 떨고 그게 무서워.
음. 네.
그냥 훈련하고 쭉 들어왔다가 그냥 딱 투발하면 이미 나라, 나라는 없어지는.
어.
그래서 핵폭격기, 전략폭격기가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정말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이긴 한데 남북 간의 전면전이 이제 발생을 한다. 그럼 대표님이 생각하신 이제 최악의 시나리오 뭐 어떤 형식으로 좀 일어날까요?
서울을 없애려고 할 거예요. 북한 입장에서. 이 역사적으로 한반도에서 역사가 이제 내려오면서 북한 입장에서는 평양이 한반도의 수도라고 생각하고 서울을 없애야 되는 대상이에요.
음. 음.
그런 측면에서 어, 재래식 전쟁, 소위 디엠제트를 돌파하는 서부전선을 돌파해서 내려올 수 없는 게 그것에 대한 대한민국 국군이나 미군들의 어떤 그 대응 태세는 그거를 저지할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어요.
음. 음.
그래서 많은 희생을 거치고 내려오면은 이제 파괴가 되고 막 포로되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그거를 최근에 좀 안 되겠다.
음.
많이 좀 방법을 바꾸자. 그러면 이제 흔하게 뭐 우리가 가자 지구를 좀 봤다시피 반대로 쟤네들은 방사포, 뭐 장사정포도 쏘고, 뭐 순항미사일 쏘고, 그걸로 일단 처음에 이제 시작해서 간을 본 다음에 그게 이제 지루한 전쟁, 서로 치고받는 게 되다 보면은 끝에 가서는 뭐 이제 미치광이 전 이제 방법으로 서울만 날려버리죠.
네.
그래서 우리가 흔하게 뭐 요즘엔 잘 안 나오는데 영화에서 보면 순식간에 나라는 존재가 휙 하고 사라지는 그게 제일 걱정되는 부분.
음.
그러니까 그 정도에 왔어요. 전에는 그냥 뭐 육이오 전쟁 때처럼 북한군 전체가 서울시에 뭐 진입하면 저쪽에 지금 이쪽에 파주 쪽이나 이 일산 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게 제일 근접거리거든요.
어, 네. 네.
실제 거, 거리가 짧아요.
그쵸. 예.
이 좀 자유로 도로가 많은데 그거 타고 내려오면 돼요.
그쵸, 그쵸.
그거 뚫고 내려오면은 그냥 여기 여의도까지 금방 들어와요. <laughs> 올림픽 도로고. 그래서 그게 전에는 이제 어떤 좀 두려움이었는데 지금은 일단 쏘는 걸로. 그 이란이 이제 이스라엘 때리는 거 봤기 때문에 어 저걸 쓸만하네.
아.
근데 이스라엘은 또 이제 그 아이언돔이 또 잘 돼 있으니까 막았는데 우리는 막 만들기 직전, 완벽하게 그 방어 체계가 만들기 직전이기 때문에 일단 쏘고 시작하고 막판에 이제 뭐 미국이 뭐 전술핵 무기를 뭐 준비를 한다 하면은 먼저 서울만 없애는.
어.
나머지는 자기들이 점령해서 통치를 해야 되니까 제주도까지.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그러면 이제 한반도의 유일한 수도는 이제 평양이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그 무기, 어떤 핵무기의 규모는 우리가 나가사키, 뭐 히로시마, 뭐 개인적으로 여행도 많이 가셨을 거예요. 가면은 해당되는 그, 그 떨어진 적 보면은 어, 여기, 여기서 수많은 사람들 이렇게 터져서 죽었나? 저도 몇 번 가서 안 믿겨지는 거예요. 그냥 공원이, 공원이더라고.
어.
그래서 그런 정도의 뭐 이십 킬로톤짜리, 뭐 십오 킬로톤짜리.
음.
나중에 이제 방사능 낙진이 뭐 어느 시간에 정도 이렇게 제거될 수 있는 자연스럽게. 그러면 그 규모의 폭탄 하나만 떨어져도 우리는 다 몰살. 예.
음.
그런 측면에서는 북한도 생각하는 거죠. 일단 미국 사람들을 좀 최소화 죽이고 나중에 사과를 하더라도 죽이고 어, 한국 사람들 중심으로 대한민국 사람들.
취소하고. 음.
예, 그거 그 문제.
음.
그거 다 따질 거라고요.
음.
폭탄의 규모, 어느 그, 그 떨어질 때 중심지가 어디로 할지.
그쵸. 어.
예.
음.
뭐 여의도가 될 수도 있어요. <laughs>
투자 상담 자격을 갖춘 엠티엔더블유 소속 어드바이저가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명쾌하게 종목을 무료로 상담해 드립니다. 이제 큐알로 바로 참여하세요.